백사 페이지 토지에 대한 과세 대상 구분. 자, 사 번은 재산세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가 아닌 것 그랬죠? 예, 그래서 답은 이 번인데 그거 체크만 하고 갈게요. 사 번은 회원제 골프장은 사치성이죠. 다른 거랑 합치면 안 돼. 이건 따로 띄어서 분리과세 천분의 얼마 사십 아주 높게 부과를 해야 돼. 분리과세예요. 자, 오 번 갑니다. 재산세에 있어서 종합합산 과세 대상하면 비사업용 토지죠. 비효율적 비사업용 토지. 그래서 일 번 공장 입지 기준 면적 무언지는 모르지만 초과자가 붙으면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마라. 어디로 가요? 종합합산. 상업용 상가용 건축물 기준 면적 상가 점포 사무실 사업하는 거죠. 별도 합산. 군 지역에 공장이 있어요. 있어도 되죠. 분리과세 가서 세금 부담 줄여줍니다. 분리과세. 골프장용 토지하면 회원제란 말이 없어도 사치성 회원제로 보는 거야. 그래서 이건 뭐다? 분리과세 가서 세금 많이 부과하고, 전답 과수원은 농사 짓는 농지죠. 세금 부담을 기본적으로 줄여줘야 되니까 분리과세로 간다. 그죠? 이렇게 해서 답은 몇 번이에요? 일 번입니다. 자, 그러면 칠 번 문제 볼게요. 재산세 과세 대상 토지를 분류한 것이 다 틀린 거 일 번. 건축, 이건 실제로 출제됐던 문제인데 건축법 등 관계 법령에 따라 허가 받아야 될 건축물인데 허가를 받지 않았다. 무허가 건축물 부속 토지는 비사업용 비효율적이죠. 어디로 가요? 종합합산. 맞아요. 다음 두 번째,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의 면허 또는 인가받은 자가 계속해서 사용하는 여객자동차 터미널하면 고속버스 터미널로 이용하는 토지 또는 화물 터미널로 사용하는 토지는 대중운송수단이에요. 사업이죠. 그런데 이런 사업을 공익사업이라고 그래. 그래서 분리과세가, 사업은 원래 별도 합산이거든요. 그런데 공익사업이야. 그래서 이거는 국가가 교통요금을 못 올리게 통제를 하는 대신에 재산세 부담을 줄여줘요. 분리과세 갑니다. 분리과세. 이거랑 비슷한 공익사업이 뭐 있어요? 염전, 소금 생산. 소금 없으면 사람이 죽어요. 그래서 소금은 가격을 국가가 통제를 해. 대신 너네는 재산세 부담을 줄여줄게. 분리과세. 사업은 사업인데 공익사업. 그래서 어디로 간다? 분리과세. 그래서 이 번 맞아요. 삼 번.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 관리, 설치관리 허가받은 법인 묘지, 법인이 묘지 사업을 하고 있는 거, 사업하는 거죠. 예, 별도 합산. 틀렸네. 분리과세가 아니라 별도 합산. 사업하는 거, 예, 공원묘지 같은 거. 다음, 종중소유 임야, 종중소유 임야 또는 종중소유 농지. 기본이 뭐야? 투기로 보지 않습니다. 분리과세로 간다. 다음 오 번 건축물, 공장용 건축물 제외하고 시가표준액이 당해 부속토지 시가표준액 백분의 얼마 이에 미달하는 건축물 부속토지. 이거요. 이것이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여기 보실래요? 이 얘기입니다. 요거. 자, 아, 아무것도 없는 토지가 나대지죠. 나대지면 어디로 가요? 비사업용 비효율적 종합합산 가죠. 그럼 이 토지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재산세, 종부세로 종합합산으로 가면 다른 걸로 가는 것보다 세금 많이 내죠. 그러니까 그걸 피해 가려고 이 토지, 이 토지 가격이 시가표준액이 일억이다. 개별 공시지가, 공시가격이 일억짜리 하는 땅인데 여기에다가 건물을 이렇게 조그만 거 하나 지어놨어. 이 건물이 요 가격의 몇 프로? 이 퍼센트에 미달한다. 여러분 일억에 십 퍼센트가 얼마예요? 천만 원. 그죠? 일 퍼센트면 백만 원, 이 퍼센트면. 그러니까 일억짜리 하는 땅 위에다가 이백만 원도 안 되는 건물을 지어놓은 건 이건 형식상 지어놓은 거죠. 요런 거 지어놓은 거예요. 요런 거. 뭐야? 개집 지어놓은 거예요. 그래도 건축물이야. 적어도. 그래서 이때는 요 바닥 면적은 인정해줘. 건축물에 부속된 토지니까. 그래서 이건 어디로 가? 별도 합산. 그것을 제외한 토지는 뭐야? 아무것도 없으니까 다 대지와 똑같다. 종합 합산. 그러니까 요 건축물 바닥 면적이냐 바닥을 제외한 토지냐 이거에 따라 달라지잖아요. 그럼 끝에 보세요. 이 퍼센트에 미달하는 건축물 부속 토지 중에 건축물 바닥 면적을 뭐한 거 제외. 그러면 초과하는 토지 그 얘기야. 초과하는 건 어디로 가요? 종합합산. 이해가세요? 바닥 면적까지는 뭐고? 별도 합산. 그것을 제외한 토지는 나대지와 똑같으니까 어디로 가? 종합합산. 이렇게 해서 틀린 건 몇 번? 삼 번에서 틀렸습니다. 됐어요? 다음.
자, 구 번은 생략을 하고 대신 팔 번으로 갈게요. 지방세법상 토지에 대한 재산세 부과함에 있어서 과세 대상의 구분, 종합합산 과세 대상, 별도합산 과세 대상, 분리과세 구분해서 틀린 거, 그래서 몇 개인가? 기억, 관계 법령에 따라 사회복지사업자가 복지시설에서 소비, 사용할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구십 년 오월 일일부터, 오월 일일부터 소유하고 있는 뭐? 농지. 여러분 사회복지, 양로원, 보육원 이런 데서 농지 가지고 있는데 거기서 농사 짓는 농산물을 다른 데 팔지 않고 복지시설에서 뭐 하겠다? 소비하겠다. 이건 투기가 아니죠. 그래서 분리과세 천분의 영 점 칠. 분리과세 맞아요. 다음 종중이 구십 년 일월부터 소유하고 있는 농지. 종중소유 농지나 종중소유 임야 이렇게 나오면 기본이 투기가 아니다. 분리과세. 물론 구십 년 유월 일일 이전에 취득했거나 유월 일일 이후 상속받은 이 날짜가 표시되는데 그거 가지고 장난하지는 않아. 그러니까 우리는 종중소유 농지, 종중소유 임야 이렇게 나오면 투기가 아니다. 분리과세 천분의 얼마? 영 점 칠. 다음 디귿 구십 년 오월 며칠, 니은은 틀렸고 오월 삼십일일 이전에 종중이 뭐라고 그랬어요? 소유하고 있는 임야는 투기가 아니라고 그랬죠. 분리과세 이것도 틀렸네. 다음 니은 과세 기준일 현재 계속해서 염전 소금 생산하는 거, 사업은 사업이지만 공익사업 별도로 관리해 분리과세 갑니다. 참고로 천분의 이, 천분의 이, 세율은 천분의 이, 영 점 이 분리과세 맞고, 여객 자동차 운송사업 면허받은 자가 차고용 토지라고 그랬죠. 예? 아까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법에 헷갈리는 부분, 자동차 터미널, 고속버스 터미널, 이건 대중운송수단이야. 공익사업이라고 그랬죠. 근데 그건 이건 터미널 사업이 아니라 택시회사가 시내버스 회사가 운행시간 다 끝나고 넓은 공터 차고용으로 사용하는 거 있죠. 예, 토지 외에 뭐가 없어도, 비록 건축물이 없어도 사업에 이용하는 건 별도 합산이지. 별도 합산. 그죠? 별도 합산. 그래서 틀렸네. 그럼 여기 틀린 건 니은 틀렸죠. 디귿도 틀렸죠. 그 다음에 뭐? 미음도 틀렸다. 됐어요? 예.
다음 십 번 가죠. 아, 십일 번 갈게요. 십일 번. 다음은 재산세에서 낮은 과세를 위한 분리과세 분류될 수 있는 토지를 나열한 것이다. 옳지 않은 거 일 번. 기준면적 이내 일반 영업용 건축물 그랬죠? 건축물의 부속 토지, 상가, 점포, 사무실 사업하는 거잖아. 이런 건물의 토지는 뭐죠? 별도 합산. 별도 합산은요, 세율이 천분의 이부터 천분의 사, 영 점 이부터 영 점 사 퍼센트까지 초과 누진세율이에요. 세율까지 기억할 건 아니고, 공익사업을 위해서 사용하는 임야 그랬죠? 공익목적 분리과세, 법률에 따라 묶여져 있는 지역의 임야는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대신 세금 부담을 줄여주죠. 천분의 얼마? 영 점 칠. 다음 입지 기준 면적인의 공장 건축물 부속 토지, 공장 건축물 부속 토지, 공장용지죠. 이 뭐예요? 공장이니까 별도 합산. 그죠? 그런데 좋아요. 다 사 번. 참고로 삼 번 기준면적인의 공장 건축물 부속토지. 실제로 이것이 어디에서 시험에 실전에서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 공장용지는 어느 지역에 있느냐에 따라 틀려. 예? 주거지역에 공장이 있으면 있을 장소가 아니니까 별도 합산 가고, 군지역이나 산업단지나 공업지역에 있으면 있어도 되니까 분리과세로 가는데 그런 표시가 영 안 되어 있어요. 그죠? 예, 그런데 지금 분리과세 대상으로 분류될 수 있는 토지를 나열한 것이다. 틀린 거. 분류될 수도 있어요. 예? 예. 다음 사 번 과세 기준을 현재 영농에 사용하고 있는 개인 소유 농지는 분리과세. 그리고 기준면적인의 목장용지도 보다 분리과세. 그래서 답은 일 번. 뭘로 가요? 그건 별도 합산. 됐어요? 자.